자, 눈 감으시고요. 지금 여기가 어딘가 라고 물어보십시오. 모른다 라고 하시고요. 모른다 라고 하시면 정말 모르게 됩니다. 뇌는 판단을 멈추게 됩니다. 몇 시인가 물어보십시오. 모른다 라고 하십시오. 모른다 라고 하시고요. 자신의 호흡만 느껴보십시오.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만 바라보십시오. 과거는 사라지고 없습니다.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요. 존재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밖에 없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만 바라보십시오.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일입니다. 잡념이 일어나면 모른다 하시고요. 또 괜찮다라고 하십시오. 지금 이 순간을 깊이 만족해 보십시오. 부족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모른다를 이겨낼 수 있는 잡념은 없습니다. 모른다라고 하시고요. 몰라서 괜찮다라고 하십시오.
모른다라고 하실 때마다 더욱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실 겁니다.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순간 호흡에 집중하십시오. 들어오는 느낌을 관찰하시고요. 나가는 느낌을 알아차리십시오. 지금 이 순간 더 필요한 건 없습니다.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 모른다, 괜찮다라고 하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